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운동을 시작하세요. 운동힐러입니다. 오늘은 개구리 스트레칭 또는 페이버 테스트를 할 때 고관절이 찝히면서 통증이 나타나는 분들이 병원을 가지 않고 집에서 단 3분이면 최대 90%까지 찝히는 느낌을 사라지게 만드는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럼 시작할게요. 먼저 준비물이 필요합니다. 마사지건, 마사지볼, 폼 롤러. 저는 지난번에 머슬테크에서 협찬받은 마사지건이 있어서 평상시 이걸 많이 사용하지만 폼 롤러나 마사지볼도 충분합니다. 첫 번째 케어할 근육은 지난 런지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TFL입니다. 개구리 스트레칭을 할 때 찝힘이 나타났던 분들은 TFL을 풀고 해보면 찝히는 느낌이 절반 이하로 감소하는 걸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마사지건이 없는 분들은 폼 롤러나 마사지볼을 활용하면 되는데 폼 롤러보다는 마사지볼이 TFL을 contact하기 더 편하긴 하지만 마사지볼이 없다면 폼 롤러로 하셔도 괜찮습니다. TFL은 다른 근육에 비해 범위가 작기 때문에 정확하게 contact하기가 쉽지 않겠지만 contact만 잘 하신다면 자극은 확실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케어할 근육은 외측광근입니다. 외측광근은 무릎 통증이 있을 때 케어해야 하는 근육으로 많은 분들이 알고 있을 텐데요. 사실은 고관절 찝힘에도 키포인트가 되는 근육입니다. 외측광근은 범위가 넓기 때문에 contact하는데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. 외측광근은 마사지볼보다는 폼 롤러가 풀기에 조금 더 편합니다. 마지막으로 케어할 근육은 바로 고관절 앞부분입니다. 누워서 다리를 들었을 때 골반과 다리의 경계가 되는 부분으로 고관절이 찝히는 분들은 골반이 전방으로 경사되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부위를 풀어준다면 골반 교정의 효과도 덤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럼 고관절 찝힘의 키포인트가 되는 근육 3가지 지금부터 3분간 마사지로 쭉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TFL. TFL은 골반뼈에서 가장 튀어나온 부위 살짝 아래쪽에 있는데요. 이 부위를 이제 마사지하면 됩니다. 자극이 느껴진다면 위아래로 움직이기보다는 앞뒤로만 움직이는 걸 추천할게요. 처음 그 contact한 느낌을 계속 유지하면서 조금씩 조금씩만 움직이시고 너무 아프다면 그 상태 그대로 눌러주기만 해도 됩니다. 자, 1분 정도 풀어줄게요.
다 풀고 난 다음 다시 한번 개구리 스트레칭으로 체크해보세요. 만약 TFL을 풀었는데도 개구리 스트레칭을 할 때 찝히는 느낌이 똑같다라고 한다면 죄송하지만 제대로 컨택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높아요. 혹시 다른 근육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. 그럴 경우 두 번째 근육을 케어하면 됩니다. 외측광근. 외측광근은 허벅지 근육에서 완전 앞도, 완전 옆도 아닌 그 중간 부위입니다. 문질러 보면 느낌이 아예 다른 곳이 있는데요. 아주 많이 아플 수 있습니다. 외측 광근도 1분 정도 문질러 주세요. 평상시에 무릎이 안 좋으셨던 분들도 외측 광근을 잘 한번 관리해 보세요. 아마 불편했던 무릎이 한결 더 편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1분간 외측 광근을 다 풀었다면 다시 한번 FABER test와 개구리 스트레칭을 해보세요. 아마 처음보다는 훨씬 더 부드러운 고관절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Hip flexor. 엎드린 상태에서 고관절 앞부분에 폼 롤러나 마사지볼을 놓고 천천히 풀어주세요. TFL 마사지 할 때처럼 컨택만 제대로 했다면 위아래로 많이 움직이기보다는 지그시 지그시 자극을 유지한 채 머물러 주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똑같이 1분 동안 해주세요.
여러분, 어떠세요? 많이 개운해지셨나요? 지금 그 개운한 게 평생 가면 좋겠지만 사실 그리 오래 가진 않을 거예요. 짧게는 하루에서 길게는 한 3, 4일 정도? 그래서 다시 아플 것 같을 때마다 방금처럼 마사지를 해주는 것도 좋지만 최종적으로는 고관절이 더 이상 찝히지 않게 운동을 통해 고관절을 강화시키는 게 필요합니다. 다음 영상은 고관절 강화 운동법으로 찾아오겠습니다.
여러분, 이제 2020년도도 한 달밖에 안 남았습니다. 지난 11개월을 어떻게 보냈건 남은 한 달은 더 행복하길 기도하겠습니다. 여러분, 늘 감사합니다.